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미션 칠십칠 일차입니다. 우리 엄 작가님, 어우, 그림도 잘 그리시는데요, 딱따구리. <laughs> 올려주시는 사진 잘 봤습니다. 김정희 작가님 컨디션 괜찮으세요?
아, 걱정입니다.
아우, 큰일 났네. 자꾸 누적되면, 그죠? 안 되는데. 맨발 그리셔야 됩니다, 맨발. <laughs>
원래 목표는 아침에 조기 기상해서 맨발 걷기가 백 일 미션에 들어갔는데 어제 그게 안 됐네요.
음. 음. 아이고, 토닥토닥토닥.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비타민 진행하겠습니다.
굿모닝.
네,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laughs>
음, 제가 그렇게 중년이 된다 무레 요코 작가가 지은 중년에 관한 책인데 제가 기대만큼은 사실 심심합니다.
음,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공감하면서 읽고 있어요.
음,
내 마음 같지 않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제가 오늘 그 마음의 비타민을 그렇게 썼습니다. 이 책 표지에 써놨는 건데, 그 저도 어제 이제 실은 업체랑 이제 일을 하면서 이 업체가 왜 저를 선택했을까를 이제 약간 구체적으로 알지는 않았는데, 그 자금 난이도가 너무 있고 업체 측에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못한다 계속 이제 손사래를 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한테까지 오게 됐는데 저는 이제 제 마음대로 해도 된다 그래서 제가 했거든요.
음,
근데 실제로 가보면 사람들이 전문가 아닌 비전문가들이 자꾸 나서가지고 했는 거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말도 하고 손도 대고 이래서 어제는 이제 실제 그들이 원하는 걸 한 세트를 들고 준비해서 갔어요.
음, 음,
세 곳에 설치하는 작업인데.
음,
네, 결국은 제가 원래 해놨는 두 곳은 그대로 유지하고 한 곳은 제가 이렇게 무너뜨리고 자 본인들이 원하는 걸 비교하라고 해줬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어, 오더 받고 한 일주일 걸리면서 마무리하기까지 이게 그 금전적인 걸 떠나서 참 마음의 스트레스와 그걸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그냥 누군가에게 우리가 이 위탁을 하면 그냥 그 사람 믿고 하면 되는데 그게 참 어렵나 봐요. 특히 이제 개인은 또 그 풀어가기가 쉬운데 그 회사 같은 경우는 담당자, 중간 결재자, 그 위에 임원들, 또 다른 직원들 이렇게 너무 각자 이게 개인 취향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자꾸 드러내니까 일이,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어하는 후기를 말씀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쨌든 적절히 조율을 하고 왔습니다.
음, 음, 음,
어쩔 수 없죠. 클라이언트하고는 항상 네 마음대로 네 색깔을 입혀라 해놓고 딴소리를 늘 하는 게 다반사라서 그래서 내가 그 담당 차장님 다음에 추, 저 안 합니다.
음, 음.
이 회사랑. 어제 그러고 용기 있는 말을 하고 왔습니다.
음.
<laughs> 이 회사랑 안 합니다. 엄청 큰 회사거든요. 그, 근데 그 뭐 그때 뭐 엄청 큰 금액을 제시하면서 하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괜찮아요.
음.
근데 그것도 아닌 정말 왜 그 우리가 말하는 소위 대기업인데도 지방이라는 한계가 있어요.
음. 음, 음.
그 엄청 우리가 말하는 제이피, 제이와이피, 뭐 와이지 이런 데는 엄청 그런 조경에 투자를 진짜 많이 하면서 전문가를 딱 그 아예 일 년 내내 관리하게 하거든요.
음.
근데 여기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음.
제가 있는 걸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또 관리를 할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어, 넋두리가 됐습니다. 어찌됐든 우리는 우리 작가님들은 그러지 맙시다. <laughs> 그러면서 저는 그럼에도 어제 숙제를 하기 위해서 또 이제 이게 마음의 숙제였나 봐요. 두 시에 일어나가 책을 읽다가 졸다가 그, 그래도 얼른 숙제를 해놓고 잤습니다. 자고 또 일어나가 새벽에 또 책을 읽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그 타이틀을 보고 책을 고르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중년이 된다는 책이 저렴한 데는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가볍게 그냥 아 우리가 중년이 나이 들어가면서 저희 심리적 변화와 신체의 변화를 다시 한번 어, 되짚어보는 그것도 되고 이제 또 중년을 맞이할 후배들은 한번 읽어보면 근데 또 사실은 그런 분들은 공감이 안 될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래도 우리가 아 이렇게 중년이 되었구나를 어, 실감케 하고 또 공감하게 했습니다.
음.
그리고 무리하지 않고 변화의 흐름에 맡기는 생활을 하자. 그렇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음.
내 마음 같지 않은 나를 그대로 받아들이기. 그래요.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받아들이는 게 정말 쉽진 않죠. 그죠? 계속 나에게 이 메시지를 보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때로는 내 마음 같지 않은 나뿐만 아니라 타인 또한 그렇죠. 그죠? 내 마음 같지 않은 타인을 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과정도 나를 받아들이는 과정만큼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아닌 건 아니다라고 용기를 내어서 no라고 했던 부분은 진짜 우리 대표님 멋있습니다. 우리 작가님. 음, 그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것도 큰 기관인데, 그죠? 특히 또 사업을 하시는 분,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쉽진 않거든요. 때로는 내 마음에서 막 눈물이 쏟아져도 결국에는 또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이 있고 이러는데, 음, no라고 얘기했던 부분 멋있습니다. 제가 한 일 년 전이었는데, 기관이었어요. 그 기관 좀 큰 기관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강의를 규칙적으로 제가 다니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한테 개별적으로 그 담당 교육 담당자분이 그 영상 제작을 좀 저한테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이걸 따로 자기네들이 제작비를 올리겠대요. 품위를 올려서 우리 강사님 뭐 많이는 못 드려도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일정을 해드리겠다. 그래서 이걸 저한테 이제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작게 요구했어요. 저한테. 작게 요구해서 아, 그 정도는 뭐 내가 지속적으로 가고 있는 기관이니까 이 정도는 내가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려도 되겠다 싶어서 그냥 해드릴게요 라고 해서 받았어요. 이거를 받았는데 <laughs> 어우, 저 어우, 진짜 눈물 내고 싶었어요. 눈물, 눈물이 나려고 하더라고요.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의도와는 다르게 이 담당자분이 내가 제작해서 드렸던 영상을 바로 위에 또 담당자한테 또 올렸더라고요. 올려서 피드백이 자꾸 내려오는 거예요. 한 스무 번 넘게 고쳤어요. 두 번째 담당자, 또 세 번째 담당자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계속. 이게 이 영상 제작물이 나중에 그 졸업식 때 쓰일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어, 나중에는 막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내가 해준다고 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해줬거든요. 마무리를. 마무리를 해줘서 뭐 그분들의 마음에 흡족하게끔 그렇게 해드렸는데 그 중간에 이제 담당자분은 나중에 이게 업장이 트랜스퍼 되면서 딴 데로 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나중에 좀 뭐 챙겨준다라는 뭐 그거에 대해서 뭐 책임도 못 지고 어디 됐든 가버렸지만 내게 중요한 거는 챙김을 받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고 중간 단계 올라갈 때마다 피드백이 자꾸 내려오면서 나에게 요구를 했던 그 부분이 저는 되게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김정희 작가님 말씀하셨던 거 너무 공감이 갔어요. 예, 기관은 관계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서로 관점이 다르잖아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 되게 많이 저를 지치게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 아, 다시는 <laughs> 다시는 기관에서 이렇게 요구하면 이제 안 해줘야 되겠다. 딱 내 할 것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근데 또 알죠. 지금도 한 번씩 또 제안이 들어오면 제가 뭐 의뢰를 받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또, 또 뭐 부탁하는 소리가 들려오면 노 소리를 또 잘 못합니다. 예, 그래요. 좋아요. 그래도 우리에게는 좋은 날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김선옥 작가님 먼저 할게요. <laughs> 튕겨도 나갔어요.
음, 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어, 저는, 어, 그, 잠, 음, 일어나기 뭐 한, 한 시간 전인가 잤, 잤어요. 오늘 일이 좀 많아가지고, 한 시간 반 전에, 네, 한, 한 시간 잔 것 같, 잤나, 지금.
음. 맞다.
그래서 이제 일을 마무리하고 잠깐 눈을 붙이고, 이렇게 줌에 오늘 참여를 했는데, 하고 있는데, 어, 그런데도 기분은 좋습니다.
음.
잠깐 <laughs> 마무리했다는 거.
음.
예. 사실 무슨 부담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늘 그 뭐 자료를 만들 게 있는데 만들어서 오늘 오전에 보자고 하셔가지고, 아, 막 어제 정말 너무 피곤하고 그런데, 네, 어쨌거나 마무리했네요.
음.
그래서 이렇게 긍정확언을 썼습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한다. 음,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한다. 네, 뭐 마무리했다는 그 마음과 홀가분한 마음으로 오늘 출근할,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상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한다. 어우, 일 열정력 잘하셨습니다.
그래요. 거울 보면서 나에게 외치세요. 우리 김선옥 작가님. 음, 너는 잘하고 있다.
네.
너는 최고다. <laughs> 어, 그런 식으로.
네.
그래요. 힘내십시오. 목소리에 힘은 없는데 그래도 메시지만큼이라도 이렇게 밝은 기운을 넣으니까 좋습니다.
네.
좋은 날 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자, 우리 하윤정 작가님 할게요.
안녕하세요. 하인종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저는 오늘 긍정확언을 나는 창조적인 글쓰기에 집중하고 몰입한다.
음.
나는 창조적인 글쓰기에 집중하고 몰입한다. 나는 창조적인 글쓰기에 집중하고 몰입한다. 아, 한 꼭지 한 꼭지 쓸 때마다 쓰고 나니까 거의 한동안 이렇게 그에 잠겨서 그게 그 속에서 빼어나지를 못하고 다음을 잇는 것이 조금 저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앉아서 좀 썼는데 아, 맨 앞줄 두 줄 쓰고는 계속 앉아만 있다가 결국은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해야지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몰입과 집중을 덜 하고 있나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긍정학원을 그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오늘 책 읽기는 어, 내 이름은 빨강투 읽다가 둔 부분을 계속 지금 읽고 있습니다. 그건 소설이라서 말하기가 좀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나는 창조적인 글쓰기에 집중하고 몰입한다. 우리 작가님, 음, 글쓰기 했던 것에 너무 또, 그죠? 여운을 남기고 거기에 머무르려는 자신을 보고 계시잖아요. 그죠? 내 안에 나를 떠나보내는 과정이거든요. 음, 어제까지 썼던 그 꼭지에 대한 그 속에서의 나를 떠나보내야 되는데 나에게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진정 어린 메시지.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 어, 내 안에 나에게, 어제 그 꼭지를 썼던 내 안에 나에게 토닥이면서 대화를 좀 해주세요. 음, 그 무의식의 나가 아직 미련이 남았나 봐요. 그죠? 그런 자신의 모습을 지그시 내려다보시면 돼요. 내려다보시면서 아, 어제 그 여운이 왜 이렇게 오랫동안 남아있지? 남아있지라고 거기에 마음을 두는 순간 더 못 나와요. 더 빠져나오지 못하거든요. 그냥 그 생각을 안 해야 돼요. 내가 어제 나에 머물러 있다라는 그 생각조차도 하지 말아야 돼요. 그냥. 어, 그럴 때는 송도 바닷가 가세요. 그냥. <laughs> 가셔서 그냥 많은 생각하지 말고 걸으세요. 그 맨발 걷기가 참 좋은 게 멍 때리기 좋더라고요. 멍 때리기. 그냥 막 너무 여러 가지 생각으로 복잡해서 이게 정리가 안 돼.
음.
그럴 때 그냥 무작정 저는 막 나가요. 송도 솔밭으로 가요. <laughs> 사무실에서도. 음. 가서 걷고 나면 마음에 좀 정화가 되더라고요. 정화가 되고 어느 순간 아이디어가 툭툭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작가님, 음, 하윤정 작가님, 내 마음을 좀 토닥거려, 토닥거려 주시고, 그래도 그 상황에서 안 빠져나오면 그냥 그 상황에 좀 계세요.
네. 네. 어.
계세요. 뭐 하루 이틀 좀 못 쓴들 어때요? <laughs> 그죠?
<laughs> 아.
어, 그리고 그럴 때는 잠시 쓰는 거를 좀 놓으세요, 손에서. 그 다음 글이 안 써지면 아직 그 다음 글을 쓸 만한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마음의 외침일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너무 그거를 막 억지로 땡기려고 하지 마시고, 누구나가 뭐 집중, 어느 곳에 딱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으면 좋죠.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 그게 잘 안 돼요. 선택과 집중이 잘 안 됩니다. 표현을 안 할 뿐이지. 그래요. 어찌됐든 우리 하윤정 작가님 그런 마음의 변화를 어, 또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힘내십시오. 자, 네, 우리 엄지원 작가님 마이크
감사합니다.
네, 네, 들리시지요?
켜실까요?
네, 휴대폰에서 나와서 노트북으로 다시 옮겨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와, 빠릅니다.
네.
그 단세.
아, 네, 저희 긍정확언입니다.
음,
나는 기쁨과 활력, 평화와 사랑이 넘친다.
음,
나는 기쁨과 활력, 평화와 사랑이 넘친다. 나는 기쁨과 활력, 평화와 사랑이 넘친다.
음,
넘칩니다. 네, 철철철 넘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책을 읽었는 것 중에 이런 게 나와요. 음, 제가 그 예술가 아티스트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어, 아티스트로서 우리는 정신적인 상어, 상어이다. 계속 움직이지 않으면 바닥에 가라앉아 죽는다는 것이 냉혹한 진실이다.
음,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움직이고 있나. 그리고 이 책을 계속 읽어가면서 아, 나는 아티스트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 거기 어떤 게 나오냐면 이런 게 막 나오거든요. 음, 어울리지 않지만 내 마음에 드는 물건을 방에 들여놓는다든가, 어, 기괴하지만 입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옷을 고집스럽게 걸치는 것, 그리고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않는 것, 이런 면에서 약간 공감이 갔고요.
음, 음,
어제 친구랑 잠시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지금은 머리끝이 또 초록색이거든요.
음,
<laughs> 그래갖고 그전에는 민트였다가 파란색이었다가 보라색이었다가 빨강색이었다가 지금은 또 이제 초록색이 또 띄거든요, 눈에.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도 전혀 제 스스로가 눈에 거슬리지가 않고 매번 할 때마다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다른 사람은, 어, 처음 보는 사람들은 좀 이상하게 보일지 몰라도 그 부분에 있어서 그런 시선에 있어서 좀 나 자신이 개의치 않는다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떤 내면적에 있어, 내면적으로도 좀 개의치 않고 내 색을 좀 지켜갈 수 있으면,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익숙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책은 거기까지 읽었고요. 그리고 제가 끝났잖아요. 오색 딱따구리.
음.
<laughs> 제가 좀 꽂히면 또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그냥 오색 딱따구리라고 하면 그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너무 긴 거예요. 그 긴 것을 어떻게 좀 짧게 만약에 책 제목이라고 하면, 근데 이거는 제 생각이지 우리 전체 선생님들의 생각이 함께 또 모여야 되니까 이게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이거는 지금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색 딱따구리 해서 이제 그림도 한번 그려봤습니다. 단톡방에 올려봤는데요.
음.
오인의 색깔 있는 딱따구리 수다 이렇게 해봤는데 이 수다라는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전 지금 현재는 수다가 아니라 우리는 좀 품위 있게 지금 인생을 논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거는 수다는 아니고 좀 더 고급진 뭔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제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개명 신청을 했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좋아요. 나는 기쁨과 활력, 평화와 사랑이 넘친다. 좋습니다. 우리 엄 작가님은 음, 충분히 자기 표현에 적극적입니다. 그리고 그게 어색하지 않아요. 익숙해 보입니다. <laughs> 지금처럼 그렇게 쭉 해가시면 됩니다.
다행입니다.
어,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또 의욕을 불러일으켜 줄 수 있어요. 예, 이런 자기를 과감하다기보다는 그냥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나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는 거, 행동하고 싶어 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표현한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거든요. 과감하다라는 표현보다는 적극적인 거예요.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래요. 오색 딱따구리, 오색 딱따구리 이거 자꾸 들을수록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우리 책 제목에도 이 단어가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음, 우리 닉네임은 오색 딱따구리로 합시다. <laughs> 오색 딱따구리로. 작가, 작가님들이 음, 다들 오케이 하시면 우리 오인방의 이름을 오색 딱따구리로 짓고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끊임없이 나무에게 막 쪼아댄다고 했잖아요. 그 나무가 내 안에 나가 맞는 거죠, 엄 작가님.
그렇죠.
그죠? 어, 그래요.
네.
내 안에 나에게 끊임없이 우리는 두드려야 됩니다. 두드려야 돼요. 의외로 내 안에 그 있는 것들이 엄청나게 큰 보물들이 많아요. 많은데 제가 초반에도 그 얘기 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단 이 퍼센트조차도 그걸 찾아내지 못하고 간다고 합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제 책 읽기를 통해서, 그리고 책을 읽는 것으로만 끝내는 게 아니고 서로 이거를 책 나눔을 하고, 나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상대방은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에서 나를 수정하고 보완해가는 이 과정들이 결국은 나를 찾게 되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아침 미션들이 우리 서로를 얼마나 성장하게끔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요. 오늘 미션 칠십칠 일차였습니다. <clears throat> 실행이 답이다라는 책에 이제 그런 꼭지가 있습니다. 진심을 담아서 요청해라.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라는 꼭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이 확 와닿네요. 그저 묻기만 하면 된다. 당신이 기대하는 것보다 자주 듣게 될 대답은 물론이죠. 일 것이다. 랜디 포시라는 분이 이런 명언을 남겼네요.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 묻는 것에 대해서 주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상대에게 물어보면 내 자존심이 떨어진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잘 묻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안 묻고 대답 안 해주지 뭐 이런 식으로, 어, 안 묻고 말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치닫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습인 것 같아요. 습관. 그냥 모르면 그냥 패스 하는 게 이제 익숙해진 사람들은 남에게 물어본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도 마음을 쓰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의외로요, 상대는 내가 물었을 때 좋아해요. 좋아하고 굉장히 친절하게 응답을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 여러분들 안 그러세요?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 특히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이제 단순한 예로 어디 길을 가다가 누군가가 뭘 물어요. 뭐 어떻, 뭐, 뭐 하다못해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가면 좋을까요? 어디가 좋을까요? 라고 물으면 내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스마일 웃어가면서 답변을 해주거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제가 가르치는 이런 유튜브에 대한 요 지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질문이 왔을 때 저는 좀 성심껏 답변하는 그 유형인 것 같아요. 그럴 때 되게 기분 좋아요. 어, 나를 모르는 사람인데 나에게 질문을 한다라는 거는 그 사람 자체에서는 용기를 갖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마워할 때가 오히려 더 많았던 것 같고요. 또 굳이 모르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뭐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 또 굉장히 친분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나에게 물어본다라는 것은 그건 행복한 것 같아요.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음, 의외로 우리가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익숙하진 않지만 때로는 혼자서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주변에게 어떤 도움을 청하면 의외로 그 일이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 또한 나의 시간을 세이브하는 어떤 지혜로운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르는 거 있으면 적극적으로 물어봅시다. 혼자서 끙끙대면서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칠십칠 일차였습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이 귀한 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오늘도 많이 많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님들 뜨겁게 응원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많이 웃으십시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날 되세요.
그래요. 힘냅시다.
아우, 힘이 납니다. <laughs>
그래요.